안녕하세요. 오늘은 투톤 오픈 카드 지갑입니다. 저희가 어, 카드 지갑이 투톤 카드 지갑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중복될까봐 용어를 명칭을 다르게 했습니다. 이렇게 투톤 카드 지갑이고요. 이거는 순수히 카드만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일단 작업, 이 작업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엣지 코트를 발라주세요. 요 덮개 부분에 엣지 코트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식을 달아줍니다. 장식은 암장식, 그리고 바깥쪽에는 이렇게 숫장식을 달아줍니다. 외피에는 이렇게 달아주고 여기에 본딩을 하셔가지고 본딩을 하셔가지고 엣지 코트 끝나고 나서 본딩 하셔가지고 여기 목타 위치에 맞춰가지고 끼웁니다. 끼울 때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딱 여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집어넣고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집어넣으시고 여기 목타 위치에 맞춰서 목타를 침, 바느질을 합니다. 송곳으로, 마름 송곳으로 찌르고요. 네 땀, 여섯 땀이니까 찌르시고 바느질 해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왼쪽에 들어갈 겁니다. 왼쪽에 들어갈 거는 먼저 먼저 엣지 코트 다 발라주시고요. 바느질을 위에만 합니다. 위쪽만 바느질 하시고 왼쪽에 목타 위치에 그대로 놓으시고 바느질 나머지 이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왼쪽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오른쪽은 오른쪽은 일단 요 카드 칸이, 오른쪽 카드 칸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는 위에 윗부분 엣지 코트 발라주세요. 윗부분만 두 개 발라주시고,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에 내피가 있습니다. 외피가 아니고 내피가 있거든요. 내피에다가 패턴 보시면 패턴 보시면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표시에 맞, 요 간격만큼 맞춰서 붙여 주시고요. 표시를 하신 다음에 붙여 주시고, 여기다 목타를 밑에 부분 목타를 한 다섯 땀, 여섯 땀, 네 땀 상관없습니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걸 고정한 목적이 아니라 나중에 카드를 집어넣었을 때 이 카드가 뒤로 밀리는 걸 방지하는 겁니다. 뒤로 쑥 들어가는 걸 방지하고 딱 걸리게끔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목타를 한 서너 땀 정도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 목타 치고 바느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엣지코트 아까 다 발랐고요. 위에 바느질은 먼저 끝나야 됩니다. 윗바느질은 윗바느질 끝난 다음에 붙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바로 간격 없이 공간 없이 그대로 붙이시고, 위에 이쪽 공간이 뜨면 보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딱 붙이시고 밑에 거 본딩 살짝 하셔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중간에 서너 땀 바느질 해주시고요. 그래서 바느질이 끝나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마지막 덮개 요것도 위에 엣지코트 먼저 발라주시고 위에 바느질을 해주십니다. 바깥 바느질은 나중에 할 거니까요. 그리고 공간 없이 붙여가지고 오른쪽 이 가죽 끝하고 내피 가죽 끝과 같이 똑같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 본딩만 하시면 됩니다. 삼, 가죽 삼 밀리미터만 본딩 하셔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준비되면은 아까 요게 다 준비됐죠. 이렇게 준비되면 왼쪽에 이거를 이거, 이거는 붙일 때 왼쪽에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띄우세요. 끝에 붙이면 안 됩니다. 삼 밀리미터 정도 띄우시고 붙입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깥쪽에 삼 밀리미터 본딩, 안쪽에도 삼 밀리미터 본딩 하셔가지고 오른쪽 붙여 붙입니다. 오른쪽에. 왼쪽에 붙이면 안 되고요. 오른쪽에 붙이셔가지고 가운데까지만 딱 붙입니다. 이렇게 딱 붙이고 왼쪽은 그냥 붙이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로 이 외피를 사십오 도로 세웁니다. 사십오 도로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부터 붙이고 싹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약 이쪽이 약 삼 밀리미터 정도 뜹니다. 삼 밀리미터 정도 띄우시고 이쪽을 그러니까 삼 밀리미터 정도 띄우시고 가위로 잘라냅니다. 이쪽을 잘라내시고 끝선을 맞춥니다. 붙이기 전에 잘라 보겠습니다.
이 삼 밀리미터는 이 내피가, 내피가 두꺼우면 더, 더 잘라내야 됩니다. 이거 지금 드린 내피는 되게 얇기 때문에 삼 밀리미터만 하면 딱 맞습니다. 요렇게 오른쪽 먼저 붙이고 살짝 들고 끝에 맞춰 가지고 붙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야 나중에 이거를 나중에 열었을 때 가운데가 울지가 않는 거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뒤집어서 뒤집어서 그대로 가쪽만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가쪽 바느질을 송곳으로 찔러가면서 바느질 하시고, 바느질 끝나면 엣지코트를 사방으로 발라주세요. 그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